지금 전 세계가 중국 공산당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중국 공산당의 선거 개입이 발각되어 트루도 총리가 사퇴하는 일이 있었고, 유럽, 중앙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대륙에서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여러 나라에서도 이미 중국 공산당에게 기술이나 정보 그리고 자원을 빼앗겼다는 보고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전 세계가 중국 공산당에 대한 경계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 공산당을 지척에 두고 있고 현재 국내 거주 외국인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조선족을 포함한 중국인인 대한민국이 이런 전방위적인 중국 공산당의 영향에서 무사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참 순진한 착각이죠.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언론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초한전이라는 용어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초한전의 의미는 한계를 초월한 전쟁, 한계가 없는 전쟁이라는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에서 변론을 할 때 우리나라가 지금 하이브리드 전쟁의 위험에 처해 있다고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모두 초한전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 옛날 항우와 유방이 주인공인 중국의 역사소설 초한지의 배경이 된 초나라와 한나라 사이의 전쟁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초한전이라는 개념은 천구백구십구 년 중공인민해방군 공군 대령이었던 차오량과 왕샹수이가 초한전, 세계와 시대의 전쟁과 전법상정이라는 책을 출판하면서 알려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부터도 세계 유일의 패권 국가를 꿈꾸었던 중국 공산당은 군사력만으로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깨닫고 전방위적인 전쟁을 획책해오면서 초한전이라는 개념을 채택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초한전에는 군사력에 의한 전쟁인 생화학전, 우주전, 테러전 등이 있고, 군사력을 초월하는 전쟁으로 외교전, 사이버전, 마약전 등이 있으며, 군사력이 아닌 형태의 전쟁으로는 금융전, 여론전, 사상전 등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중국에서 생산되는 합성마약 펜타닐이 미국을 죽이고 있다고 했었죠. 이렇게 마약을 들여보내 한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도 초한전의 일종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중국은 대한민국을 향해 어떤 초한전을 치르고 있는 중일까요? 공격당하지 않은 분야가 없다고 여겨지긴 하지만 특히 선거전과 여론전, 그리고 문화 콘텐츠를 통한 미디어전 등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말 그대로 한계가 없는 전쟁, 총성 없는 전쟁이니 전선을 구분하는 것이 의미가 있겠나 싶습니다. 무엇보다 초한전의 가장 큰 위력은 바로 속임수입니다. 전쟁의 상대방은 자신이 초한전의 대상이 되었는지도 모른 채 자멸하게 되는 것이지요. 지금 대한민국의 위기는 자신이 중국 공산당의 초한전의 도구로 이용되고 있는지도 모른 채 오히려 나라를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쓸모있는 바보들이 너무 많은 데 있지 않나 싶습니다.